오늘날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 자체가 싸움이요 환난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우리가 점검할 것은 주님이 나의 왕으로 좌정하고 계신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이 치열한 싸움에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그래서 소명은요, 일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삶이 되는 것이 바로 소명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다가 환난을 겪더라도 인내하며 사랑이신 예수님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한 생명이라도 돌아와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아멘.